안녕하세요. 내다육 인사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걸이대 안에 있는 창아이들을 이렇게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어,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은데 선물 받은 마디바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어, 프릴은 살아나고 있는데 안 잎장도 튼튼하고, 그런데 이렇게 하엽이 생기면서 얘네들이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영양분을 보충해줘야 되나? 음, 그래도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가이아도 이렇게, 아, 초점을 너무 높이 있어서 의자 위에 올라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그리고 그 밑에 짠 이 아이들은 제가 마음껏 촬영할 수 있어요. 아, 환엽 제이드 스타인데요. 환엽이 사라지고 약간 새엽이 되는 듯한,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돼서 얘네들은 지금 단단하거든요. 음, 새엽이 되고 있습니다. 환엽 제이드 스타가. 그리고 스텔라. 스텔라는 꽃대가 요렇게 올라와요. 꽃도 안 예쁠 것 같은데 햇빛을 보라고 이쪽으로 제가 얼굴 수영 좀 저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하는데 아직 안 움직이고 있고 얼굴을 이쪽으로 제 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뻗치고 있습니다. 마디바는 햇빛 반응을 해서 저쪽으로 뻗쳐 있는데 희한하네. 스텔라는 그대로 있고요. 어, 곰마리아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홍상생술도 퍼렁둥이가 됐는데 잎장이 이렇게 통통해졌어요. 되게 얇았거든요. 얇은 잎장은 다 해엽 처리로 돼서 어, 제가 떼줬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홍상생술이 잎장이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수영은 얘도 얼굴을 어, 저쪽으로 보라고, 햇빛 쪽으로 보라고 좀 돌아가라고 제가 자리 배치를 다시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고요. 몰개인, 색깔 빠진 몰개인, 어, 꼬질꼬질하죠. 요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송화가루 때문에 얼굴이 꼬질꼬질합니다. 샴페인 아이들 잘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요 아이 이름 모를 요 아이. 그리고 플레르 블랑도 음, 어쩜 이렇게 하나에 사가지고 자구 하나 나타나, 자구 태어나서 이렇게 두 아이로 되었는데요. 얼빵은 아니고 조그매요, 조그매. 음. 그리고 지젤금도 자리를 제가 다시 식재줬잖아요. 근데 자리를 잘 잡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아이는 창무지인데 쪼꼬미 아이였거든요. 근데 의자라서 적심을 해줄까 어쩔까 아니면 걸이대로 내보낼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걸이대 안에서 잘 키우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의자라는 애들도 있고 또 햇빛을 너무 안 보여주면 의자라고 잎장 축축 처지고 어려워요. 베란다 안에서는. 걸이대로 내놓고 싶은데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킵장으로 보낼까 어쩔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킵장 문의를 했는데요. 저 아저씨는 킵장 문의를 했는데 자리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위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멜다 철화인데요. 어, 철화가 이렇게 잎장이 다 이제 본 모양으로 돌아오고 철화끼도 있는 데도 있는데 너무 이뻐요. 얘도. 음, 얘도 저랑 이 년을 보낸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laughs> 집시입니다. 집시. 집시가 색깔 다 빠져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 됐어요. 아이고. 그리고 시아, 음, 얘가, 어, 판타지아인데요. 생장점 보실래요? 생장점이 이상하죠? 철화로 가려고 하는 듯한 느낌? 꽃대도 올라오지만 생장점이 이상, 변이가 보여요. 어떻게 자랄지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요 밑에 이쁜 짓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물 반응해서 빵빵한데 자구를 두 개나 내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자구 찾아 삼만리. 자구야 어딨니? 보여? 어, 요렇게 보이실까요? 자구. 궁디 밑에 자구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건 너무 조그매서 안 보이네. 요렇게 해서 삼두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생장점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꽃대도 올라와 있지만 생장점이 신기하게 철화? 철화 느낌으로 가는 듯한 느낌? 그래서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아이고요.
어, 제가 워아이니 보여드렸나요? 워아이니 선물 받았는데 많이 컸어요. 진짜 조그만 애 했는데 한 손톱만한 애를 손톱, 손톱 두 마디? 그 정도 되는 애를 선물 받았는데 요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요번 가을에 분갈이 다시 해서 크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워아이니도 되게 예쁜 아이잖아요. 여기는 요 나나오 꼬미니 <laughs> 목대는 짱 굵은데 생장점이 다 닫혀서 이렇게 생장점에 새, 어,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베란다 안은 이렇게 퍼렁둥둥 퍼렁둥둥 하고 있습니다. 음, 얘가 뭘까요? <laughs> 라울입니다. 라울. 라울이 이렇게 넙떡해요. 통통하지가 않아요. 햇빛 쪽으로 내놔야 되는데 아직 음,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사로와 빵떡이로 됐는데 어, 베란다 안으로 들어오고 나서 얘네들은 음, 짱짱하니 이뻐졌답니다. 확실하게 뿌리를 내리고 나서 걸이대에 내놔야지 음, 되는 것 같아요. 걸이대에서 한 달 동안 있었는데 얘네들이 흐물흐물했거든요. 근데 요양차 넌 안 되겠다, 아직 뿌리가 안 내렸구나 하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베란다 안쪽으로 들여놨거든요. 근데 얘는 빵떡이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 윗자라는 끼는 안 보여서 뿌리 좀 활짝 더 잘 된 다음에 어, 내놓으려고 합니다. 이상 제 베란다 안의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다육이었습니다. 안녕.